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어, 이 제품은 제트스트림 라이트터치 사 플러스 일 제품입니다. 각인을 하셨는데 여러가지 폰트로 하셔서 한번 저희가 참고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. 여기 있는 지금 이 폰트는 카페 이십사 멍이 폰트라는 멍이체이고요. 사이즈는 삼 점 육 사이즈 정도 됩니다. 이 제품은 그 특징이 O 이렇게 O 영어 알파벳 O 있잖아요. O에 이렇게 이모티콘 모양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 게 멍이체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제품은, 아니 이거는, 어, 인천교육자람이라는 인천교육자람 폰트입니다. 아니 이게 아니고 이게 인천교육자람 폰트입니다. 이 폰트 크기는 똑같이 이게 지금 삼 점 육 사이즈 아까처럼 비슷하고요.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한번 잘 참고해 보셔요. 그 다음에 여기 폰트는 이거는, 어, 이것은 잉크 리퀴드체라는 폰트입니다. 잉크 리퀴드체. 똑같이 이것도 삼 점 육 사이즈 정도 되고 이런 느낌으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네이버 손, 손, 손글씨체? 네이버 손글씨체입니다. 이거는 아 손편지체. 네이버 손편지체이고 여기 폰트도 이게 지금 삼 점 육 사이즈 폰트 정도 됩니다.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여러 개, 여러 가지로 내가 원하시는 폰트로 그냥 각각 다 해드리니까 저희들이 각인 비용을 천 원 소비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거의, 거의, 이거 거의 꽁입니다. 천 원으로 이렇게 해드리는데 국내 전국에서 없어요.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나오니까 각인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